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가 드디어 스쿼드를 맞췄어요. 내 맨시티 한번 보여줄게. 자, 보면은 이거지. 여러분 박수 쳐. <laughs> 빨리 박수 쳐봐. 자, 보시면 제가 가장 사랑하는, 치워봐 이것 좀. 제가 가장 사랑하는 우리 엘링 달링 있죠? 생긴 거 봐봐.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? 그냥 너무 귀여워. 그냥 보면 미쳐버리겠어. 우리 엘링 홀란의 선두로. 아, 나 근데 덕배가 너무 좋아, 여러분. 진짜. 아, 미쳐버리겠어. 덕배 너무 좋아가지고. 님들 <laughs> 티내지 말라고. 우리끼리 티내지 않기로 했잖아. 유튜브 각을 잡아야 돼. 내가 첫 영상 올릴 건데 그 스쿼드 맞춘 걸 올리려고 하거든요. 맨시티 스쿼드. 근데 그때 내가 스쿼드 처음 맞추고 출정식 날에 시청 게임만 녹화돼 있고 빌드업이 녹화가 안 돼 있어. 그래서 오늘 빌드업을 녹화를 할 건데 여러분들은 처음 보는 척 해야 돼요. 유하. <laughs> 자, 가보자고.
주 작작 주주작.
그런 말 하시면 큰일 납니다. 유튜브란 걸 좀 해볼까 해. 아, 팀 맞추기 길고 긴 험난한 여정이었다. 님들 막 나 뭐 이거 뭐 막 그러면 안 돼? 초대 좀 해주시겠어요? 나 봐줘. <laughs> 응애. 내가 케빈 더브라위너를 쓸 때가 오다니.
아, 현장에
저번 팀 중에 내가 그때 맞췄던 MC 다니엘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. 얘들아, 봐줘요.
보입니다. 슛!
아, 봐줘. <laughs> 진짜 뭔데?
좋은 패스가 또 한 번 나옵니다.
아, 그렇습니다.
와, 나한테 도네까지 해주시면서 다들 공간을 막아라.
루카 모드리치 보입니다. 슛!
아우, 이거를.
골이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. 올라갈 수 있습니다.
아,
아, 이건 멋진 선방입니다.
호날두
여기 호날두가 있어? 아, 아깝다. 맨시티니까?
때려야죠. 슛!
아, 미쳤다. 어떻게든 해봐. 뭐라도 해봐, 얘들아. 저 한 골만 넣게 해주세요.
패스 받는 더브라위너.
한 골만. 어? 너무, 너무 그런데?
자, 뚫어냈습니다. 찬스죠?
좋은 기회 들어갑니다.
우! 아, 홀란보단 덕배인데?
좋은 패스입니다. 벤제마 기회 골망을 흔듭니다.
어, 디디.
파도 치는 소리가 골문에서도 들렸습니다.
아, 귀여워. 홀란으로 첫 골 넣었어.
로드리 좋은 기회. 케빈 더브라위너 잘 막아냈죠.
아, 다시 잡고.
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
크로스.
아, 지금은
아, 나왔어, 나왔어! 리액션!
대단하네요. 추가골이 또 오늘 어떻게 된 일일까요? 팀의 전력차는 상당히 큰데도 불구하고 스코어는 현재 대등합니다. 이래서 축구는 감동 노름이기도 하고 또 그날 열렸죠. 수비 뚫어줍니다. 축구입니다.
디디. 아니, 근데 이분 진짜 공을 잘 뺏으시는 것 같아.
자, 덕배가 어떤 선택 잡아놓고 엄청난 기술입니다.
ZD! 이게 덕배 ZD지!
멋진 골입니다.
이게 매우 좋은 선수죠.
올렉산드르 진첸코. 자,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.
자, 이거
오, 홀란!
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.
미쳤다, 미쳤다! 근데 님들아, 이게 내가 짬이 조금만 더 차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.
현재 앞서가는 팀 오늘의 홈팀입니다. 아, 오늘 아주 열심히 뛰었고요. 팬들도 응원할